김해준의 개인기는 뭐예요?
코너했던 것 중에 이웅종 소장님이라는 그 이,
어, 어.
어, 저 강아지 저기 하시는 분. 어, 어,
상근이를 맨 처음에 이제
그래, 그래, 그래요.
어, 어,
일반인 그 하셨던 동물농장에
강아지 사육 하시는 분. 응.
어.
나오셨던
반려동물 기를 때 두 마리 이상 길러질 때 가장 많이 나타나는 현상들이에요.
잠깐 보여드리면, 자, 안녕하십니까. 동물 행동 교정 전문가 <laughs> 이웅종 소장입니다. 자, 우리 동물들은요, 손바닥 이렇게 위쪽에서 보이게 되면, 보이게 되면 굉장히 겁을 많이 먹게 돼 있어요.
음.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뒤집어야지.
뒤집어. 쫙 쳐려. 그렇죠. 이게 마음이 써버리는 거예요. 마음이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laughs> 이거 여러분들 손 뒤집어주는 거 요거 쉽다고 생각하시죠?
어,
평상시에 습관이 배이지 않고 절대 나오지 않아요.
어,
우리 구라 씨 평상시 걸레질 어떻게 하세요?
어, 이렇게 하죠.
난 걸레질 이렇게 해버려.
아, 아이고, 재밌네. 아이고, 재밌어.
자, 컴, 컴퓨터 어떻게 하세요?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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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난 이렇게 써버려.
컴퓨터, 어. 아, 아이고, 재밌어. 아이고, 재밌어.
이거 뭐야?
아유, 어.
마우스.
어.
자, 수영은 어떻게 하세요? 수영. 이렇게, 그렇지. 난 이렇게 수영. 이렇게 수영을 하면 속도가 나지 않아요. 옆라인에 새벽반 할머니가 나보다 속도가 빨라. 속상하지. 견주되려고 이 정도까지 해버리는 거야. 어떤 말씀인지 아시겠죠? 박수 한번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박수도 뒤집어져야죠. 이렇게.
또 몇 개 더 해주세요.
또 있어요?
제가 또 바비킴 씨 성대모사도 좀 할 수 있거든요.
어.
네. 그래.
그 광고 노래인데. <clears throat> 사랑의 대구 사이버 대학, 희망의 대구 사이버 대학, 대구 사이버 대학교 사랑해요. 저희 대구 사이버 대학교에서 신입생과 편입생을 모집합니다. 예.
이렇게 재밌는 친구를.
아니, 너무 좋아하시는데?
아, 너무 웃긴데.
라디오를 자주 들으신 거예요.
아니, 아니.
아, 그러세요? 맞아요. 그 많이 나왔네요.
아니, 바비킴 흉내 나는 사람 중에서는 그 디테일하고 느낌이 네.
아,
최고야.
어, 넘치지 않고.
어,
섬세, 섬세.
이왕이면 그 느낌이 더 많이 나더라고요.
아, 아.
그래서 눈어가.
이 친구가 디테일이 뛰어나네.